주역 11. 태괘 건하 곤상. 괘사 태, 소, 왕, 대례, 길형. 태괘, 작은 것이 가고 큰 것이 오니 길하고 형통하다. 단전, 단왈, 태, 소왕, 대례, 길형, 즉 시천지 교이 만물통야, 상하 교이 기지동야, 내양이 외음, 내건이 외순, 내군자이 외소인, 군자도 장, 소인도 소야. 단전, 태괘는 작은 것이 가고 큰 것이 오니 길하고 형통하다는 것은 하늘과 땅이 교접하고 만물이 통함이며 위와 아래가 사귀고 그 뜻함이 같음이다. 안으로는 양이지만 밖으로는 음이고 안으로는 씩씩하지만 밖으로는 순종하며 군자를 마음속에 가까이 두고 소인을 밖으로 멀리함이니 이러함에서 군자의 도는 자라나고 소인의 도는 사라진다. 대상전, 상왈, 천지교, 태, 후이, 재성, 천지지도, 보상, 천지지의, 이좌우민. 대상전, 하늘과 땅이 사귐이 태괘니 제후들은 이를 본받아 천지의 도를 마름질하여 이루어내고 천지의 적합함을 보조함으로써 백성들을 돕는다. 효사, 초구, 발모여, 이기휘, 정길. 초구, 띠뿌리와 꼭두서니를 뽑는데 그 뿌리까지 뽑힘이다. 정벌함에 길하다. 상왈, 발모, 정길, 지제, 외야. 상전, 띠뿌리와 꼭두서니를 뽑음. 정벌함의 길함은 뜻함이 밖에 있기 때문이다. 구이, 포황, 용빙하, 불하유, 북망, 득상우, 중행. 구이, 멀리 변방에 있는 사람까지를 포용함이니 배도 없이 맨몸으로 강을 건넘이다. 멀리 있는 이들을 버리지 않고 벗들끼리만의 어울림은 사라지니 중도를 행함에 대해 숭상을 받는다.
상왈 포황 득상우 중행 이광대야. 상전 멀리 변방에 있는 사람까지를 포용함이니 중도를 행함에 대해 숭상을 받는다는 것은 환히 빛나며 위대하기 때문이다. 93. 무평불피 무왕불복 간정무구 무휼기부 우식유복. 93. 평평한 것은 치고 기울어지지 않는 것이 없고 평평한 것 치고 기울어지지 않는 것이 없고 간 것 치고 돌아오지 않는 것이 없으니 갓난 신고함 속에서 올곧음에 허물함이 없다. 그 믿음을 주는 것에 대해 마음을 두지 마라. 먹는 것에 복이 있을 것이다. 상왈 무왕불복 천지제야. 상전 간거치고 돌아오지 않는 것이 없음이란 하늘과 땅이 사귐이다. 육사 편편 불부의 길인 불계이부. 육사 훨훨 날아가 버리려 함이다. 이웃들 때문에 부유하지 않으며 경계하지 않고서 믿는다. 상왈 편편불부 계실실야 불계이부 중심원야. 상전 훨훨 날아가 버리려 함. 이웃들 때문에 부유하지 않음이란 모두들 실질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경계하지 않고서 믿는다는 것은 속마음으로 원한다는 의미다. 유고 제을귀매 이지원길. 유고 제을이 소녀에게 장가듦이니 복이 있고 원래 길하다. 상왈 이지원길 중이 행원야. 상전 복이 있고 원래 길하다는 것은 득중한 채 원하는 것을 행하기 때문이다. 상육 성복우황 물용사 자읍고명 정인. 상육 성이 해자로 무너져 내림이니 군사를 사용하지 말지다. 고읍 사람들에게 정해진 운명을 말해주어야 하고 올곧지만 아쉬워함이 있다. 상왈 성복우황 기명난양 나냐. 상전 성이 해자로 무너져 내림이란 그 운명이 혼란해지게 되어 있다는 의미다.
12. 비괘. 고나 건상. 괴사, 비지비인, 분리군자정, 대왕소래. 꽉 틀어막는 이가 제대로 된 사람이 아니니 군자의 올곧음에 이롭지 않다. 큰 것이 가고 작은 것이 온다. 단전, 단왈, 비지비인, 분리군자정, 대왕소래, 즉 시 천지 불교의 만물 불통냐, 상하 불교의 천하 무방냐. 내 음이 외양, 내 유의 외강, 내 소인이 외군자, 소인 도장, 군자도 소야. 단전, 꽉 틀어막는 이가 제대로 된 사람이 아니니 군자의 올곧음에 불리하다. 큰 것이 가고 작은 것이 온다는 것은 하늘과 땅이 사귀지 않고 만물들끼리도 서로 소통하지 않으며 윗사람과 아랫사람이 사귀지 않고 천하의 국가 공동체가 없어져 버렸다는 의미다. 그리고 속은 음이면서도 겉으로는 양인 체함이요. 속으로 자신에게는 부드러우면서도 밖으로 남에게는 뻣뻣하게 대함이요. 소인을 안으로 들이면서 군자를 밖으로 내침이다. 그래서 소인의 도는 자라나고 군자의 도는 사라진다. 대상전, 상왈, 천지불교, 비, 군자의 검덕, 피난, 불가영, 이록. 대상전, 하늘과 땅이 사귀지 않음이 비괘니 군자는 검소함의 덕으로 어려움을 피하며 녹봉을 받는 지위를 차지하여 영화를 누려서는 안된다. 효사, 초육, 발모여, 이기휘, 정길형. 초육, 띠뿌리와 꼭두선이를 뽑는데 그 뿌리까지 뽑힙니다. 올바름을 지키기에 지킴에 길하고 형통하다. 소상전, 상왈, 발모정길, 지제군야. 상전, 띠뿌리와 꼭두선이를 뽑는데 올곧아서 길하다는 것은 뜻함이 임금에게 있기 때문이다. 유기, 포승, 소인, 길, 대인, 비형. 유기, 받듦을 포용하니 소인은 길하나 대인은 형통하지 않다. 상왈, 대인, 비형, 분란구냐. 상전, 대인은 형통하지 않음이니 무리를 어지럽히지는 않는다.
육삼 포수 육삼 수치를 포용함이다. 상왈 포수 위부당냐. 상전 수치스러움을 포용함은 위가 제자리가 아니기 때문이다. 구사 유명무구 주리지. 구사 명이 있으나 허물이 없고 짝을 이루어 함께 복을 누린다. 상왈 유명무구 지행야. 상전 명이 있으나 허물이 없고는 뜻한 것이 행해짐을 말한다. 구오 휴비 대인길 기망기망 개우포상. 구오 꽉 틀어막힌 비색함에서 편안하게 살아감이니 대인이 길하다. 그 망할 것이다. 그 망할 것이다 하여 무성하게 무더기로 자란 뽕나무에 메어 놓음이다. 상왈 대인지길 위 정당냐. 상전 대인의 길함은 위가 올바르고 마땅하기 때문이다. 상구 경비 선비후희. 상구 꽉 틀어막힌 비색함을 미끄러지게 함이라. 앞서는 비색하지만 뒤에는 기쁘다. 상왈 비종즉경 하가장냐. 상전 비색함이 끝나면 미끄러지니 어찌 오래 갈 수 있겠는가.